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리산에 있는 시댁에 와 있는데 시댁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선물을 가져왔어요.
왜 선물을 그냥 와도 되는데.
<laughs>
선물 막 주고 하는 게 일본의 문화 아니야?
그치? 오미야게라고 어디 여행 갈 때나 이렇게 시댁에 갈 때, 친정 갈 때, 그럴 때는 꼭 선물을 가져가는 거예요.
음,
빈손으로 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음.
그럼 열어볼게요. 짜잔!
이야, 이게 뭐야, 이게?
와, 뭐가 이렇게 많대?
<laughs> 일단 뭐부터 열어볼까? 이거는 짠!
바나나인데?
도쿄 바나나.
네. 네, 이거 도쿄 바나나.
아, 또 좋은
아, 도쿄 바나나.
짠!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거다.
아빠도 좋아하세요?
오, 오, 그래, 그래.
아, 그러시구나. 다행이다.
이야, 이거 고마워. 이거 도쿄 바나나 또 먹게 생겼다.
<laughs>
아이고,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나는 저기 로이스 있잖아.
아, 너는 그냥 엄마 아빠 거 따로 있어.
네, 엄마는 너무 좋아하는 로이즈의 포테토 칩 초콜릿. 감자칩에 초콜릿 붙어있는 거.
어떻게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네.
<laughs> 이거는 공항에서 꼭 사야 되는 게 있다고 해서 사왔어요.
응. 음, 그래, 아이고, 참.
네. <laughs> 그 다음에는 이거 사브레 초콜릿이라고 써있네요. 사브레니까 쿠키 같은 거?
그거 나 좋아하는 건데.
그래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빠, 엄마는 의외로 탄 걸 드시더라고요.
이야, 오,
평소에 안 먹거든, 잘. 이럴 때 또 가끔씩 먹으면 맛있더라.
그쵸, 그쵸.
<laughs>
짠.
아이고, 이쁘다.
어? 오, 이렇게 생겼네. 와, 오, 360도 초콜릿 같아요.
아, 완전 달겠다, 근데.
오, 그럴 것 같아.
그렇지.
네.
응.
와, 소리가 너무 좋다.
바삭바삭.
<laughs>
달콤, 달콤. 당신 한번 줘볼까? 안 돼.
맛있어요?
맛있어.
다행이다.
응,
이건 도라야키예요.
응.
빵 같은 걸로 팥을 산다한 거예요.
음.
이거 아빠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렇지.
한번 뜯어보자.
네.
아빠 팥 좋아해요?
팥 들어있는 거 좋아하지.
아, 몰랐네.
팥 떨어지는 거 좋아해. 원래 팥 떨어지는 거 좋아해.
그니까.
아, 진짜 말을 하지.
아이,
<laughs>
아니, 뭐, 그거야, 뭐, 어떻게 말할 게 뭐 있어.
장인어른도 팥 좋아하시잖아.
맞아요, 맞아요. 짜잔.
어?
어.
또 안 보인다. 열어봐야 돼.
어, 나 보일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거 위생적이잖아.
응.
깨끗하고.
짜잔.
딱 당신 스타일이다.
아, 그래?
그래요?
응, 어, 당신 좋아하는 거야.
네.
어,
아, 두 개가 붙어가지고, 이거는 당신 먼저.
네. <laughs> 네, 팥 들어있는 거.
아, 팥.
마코도 줄까?
네, 감사합니다.
응.
맛있다.
팥 좀 보세요. 어우, 너무 맛있겠어요.
팥.
맛있다.
당신이도 먹어봐.
아, 진짜?
<laughs>
아싸. 아니, 마코가 이거 아빠 꼭 좋아하니까 무조건 사가자고 해가지고.
맛있다. 보니까 초콜릿 그런 거 많은데 팥 들어있는 과자가 없어서 샀어요.
음, 음, 음,
맛이 깔끔하고 깨끗하고 달콤하고.
<laughs>
오.
짠. 이거는 작은 케이크 같은 거.
음,
짠.
내가 보니까 일본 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포장 잘해서 깨끗하고 맛있게 이렇게 한 것 같아. 대신 개수는 적어.
네. <laughs>
<laughs> 한국에는 이렇게 포장은 안 했지만 개수가 많아.
네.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이거는 사과 버터 맛. 이거는 딸기 맛. 이렇게 맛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오,
이거는 라스크. 라스크 아세요? 라스크?
나스크 모르겠네.
모르겠네.
아, 음.
짜잔. 이거 빵이에요, 원래. 구워서 만든 거. 이거는 캐러멜 아몬드 맛. 이거는 설탕 맛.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
가지고 오느라고 애썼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거운 거.
<laughs>
<laughs>
마코, 우리 이사하면서 인터넷도 같이 바꿨나?
응? 그대로 쓰고 있을걸? 왜?
한국에선 인터넷 약정 끝난 거 그냥 두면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는 거래서.
계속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인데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 입금해줘.
그럼 우리 그동안 돈 날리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약정 끝나는 3년마다 꼬박꼬박 돈 받을 수 있는데 안 챙길 이유가 없지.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1위에 광고 모델도 배우 원빈이잖아. 믿고 맡길만 하지. 게다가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 보장해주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해.
그럼 지금 당장 바꿔야겠다.
진정해 우리 국제전화야. 그리고 우리 이번에 이사했을 때 기억나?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가능해.
와, 대박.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저당하게 받자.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정당!
이거 다 산 거였으니까.
응,
이거는 후르츠 맛 젤리.
그 전에 한번 먹어봤어.
네.
이거 엄마가 좋아해, 이거.
그쵸, 그쵸. 이거 엄마가 좋아하죠.
음,
이거는 귤 맛. 이거 포도 맛. konyak 젤리.
음,
그리고 요즘 마코가 이걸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젤리예요. 이것도 포도 맛, 마스카트 맛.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혼자밖에 못 먹겠네.
혼자밖에 못 먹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여러 명 같이 <laughs> 먹을 수 있어요.
어,
이거 마코가 먹어.
아니에요. 이거는 마코가 맨날 사라 밤에 재우고 나서 먹고 있어요.
응.
그래서 예뻐지나 보다.
아니에요.
<laughs>
이거 맛있어요.
어떻게 엄마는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나는 역시 이거.
아, 역시.
아, 로이스.
음, 음,
한국에서도 진짜 인기 많죠. 아빠는?
아빠는 뭐니 뭐니 해도
팥 들은 거.
역시 팥 들어있는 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아,
너네들 데리러 공항에 갔다 오는데 집에 오니까 택배가 있는 거야.
네.
내가 택배를 주문한 게 없는데 하고 와서 뜯어보니까 어머, 이게 와 있네?
네.
한 박스가.
이거 뭐예요?
봉석 사라 먹으라고 애기 과장 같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요.
응, 응.
떡봉. 사람 엄청 좋아하는데, 떡봉.
그래, 나는 뭔지 몰랐는데 떡봉이었어, 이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
예, 너무 감사합니다.
도착하는 날 딱 이렇게 택배로 딱 갖다 놔줬어.
와, 와, 센스.
센스야. <laughs>
<laughs>
한국에 살려면 먹고 이 정도 센스 필요하다고.
아, 그러네요, 진짜.
아니야, 항상 그런 건 아니지.
<laughs> 근데 맛도 이것저것 있고 사라도 잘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라가 한국에 있는 옷을 잘 입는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래서 사라를 위해서 준비를 했거든.
네. 와,
요거 따뜻하게 사라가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그치?
네.
응, 따뜻하고 되게, 응, 응.
와, 질이 너무 좋네요. 와, 예쁘겠다, 사라가 입으면.
그리고 이거는 사라 조끼.
아, 조끼.
아, 좋기네.
응,
아, 그러네요. 조끼가 조금 추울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네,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와, 핑크색이 너무 예쁘다.
요거는 가디건처럼 입을 수 있는 건데 요거 입었다가 추우면 조끼를 딱 걸쳐.
네. 아,
그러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색깔이. 그지? 응.
이 위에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그렇지. 응.
와, 너무 좋은데요?
응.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얇은 거. 봄에 얇은 거 입으면 좋을 것 같아. 봄 색깔 사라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러네요. 와, 예쁘다.
응. 요거는 밖에 나갈 때, 외출할 때 입는 거.
네네.
얇은 거 집에서 입고 있다 나갈 때 이거 하나 딱 걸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예쁘다. 아, 이렇게 얇은 거 갖고 싶었어요.
응. 너무 촉감도 좋잖아, 그치? 응.
비닐 같은 거니까 바람도 잘 안 들어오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그렇지. 응. 응. 요거는 사라바지 주머니 짠!
아, 귀엽다.
너무 귀엽지?
<laughs> 이거 고양이?
<laughs> 어.
귀여워. 그리고 안에는 따뜻하게.
기모 들어있네.
네네네. 와, 예쁘다.
요거는 집에서 입는 한 벌.
아, 세트.
집에서 세트로 이렇게 입는 거야.
와, 예쁘다.
촉감 좋지?
네.
요거는 내의, 봄내의. 어우, 이거는 사라가 좀 더 커서 입어도 되겠다, 그치?
그러네요.
요렇게 한 벌.
네. 봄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입는 평상복. 집에서 딱 입으면,
아, 따뜻하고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세트에.
요거는, 밑에 세트로.
아, 예쁘다.
근데 바꿀 게 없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바꿀 게 없네, 쏘리.
아니에요.
그리고 보너스로 양말. 어떻게 디자인 마음에 들어?
네, 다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촉감도 너무 좋아요.
재질 괜찮아?
네. 사실 마코가 한국 애기 옷이 너무 예뻐서 사람한테 많이 입히는데 건조해도 괜찮고 디자인도 예쁘고 진짜 좋아하는데 일본에서도 인기 많고 한국 옷 사라가 입고 있으면 다른 친구 엄마한테 와 그거 예쁘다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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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너무 기뻐요.
그래. 아유.
그러면 이렇게 많이 선물도 받고 감사합니다.
그래. 아유, 이뻐. 좋다니까 좋다.
<laughs> 그러면 사라한테 많이 입힐게요.
<laughs>
네, 그러면 또
또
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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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